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RuriHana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더 지니어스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더 지니어스는 tvN에서 방영됐던 서바이벌 게임인데요. 제가 또 이 시리즈의 엄청난 팬이라서 그래서 혹시 버추얼 방송인분들을 모아서 한번 진행해보면 어떨까 싶은 마음에 제가 감히 기획을 해보았습니다. 13명의 버추얼 라이벌들이 모여서 벌이는 두뇌 정치 싸움 기대되지 않나요? 원작에 대한 제 애정과 팬심을 꾹꾹 담아 준비한 이 컨텐츠 이름을 저는 더 지니어스 루보게임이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와, 뭐야? 우와, 씨. 와, 마.
어머, 오늘따라 너무 커져 세 보인다. 아.
여러분들 갱생하셔야 됩니다. E-OTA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씨. 와, 마. 오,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말을 안 하시지? 되게 좋은데? 여기 꽃도 있네. 저기 세 분 저 보실래요? 누가 꽃이게? 반응이 없으신데? 나 혼자인가?
와, 이거 뭐야?
뭐야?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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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앙, 이거 참치. 안녕야, 안녕야. 안녕한 것이냐? 이 몸은 폭식의 망 록시 스윌랜드라고 하는 것이지.
록시!
아, 또 이웃다야?
또 너야?
또 타야, 또 타?
아, 록시님 안녕하세요. 아, 처음
아, 안녕한 것이냐?
안녕하세요.
안녕한 것이냐?
아니, 또 너 왜 여기 있어?
그래서 여기 뭐, 이거 뭐야? 그래서 너 뭐 아는 거 있어?
아니? 너 여기 어떻게 왔는데?
나?
응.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와봤는데?
나는 여기 그 게임 이기면은 돈 준다 해가지고 나 중하잖아 요즘.
어! 어!
그래서 돈 준다 해가지고 왔는데 난?
얼마 준대?
이거 내가 들었는데 사비로 100만 원을 털어가지고.
어. 응. 밥이 100만 원! 대박!
100만 원이야.
너랑 나만 알고 있지, 알았지? 다 그냥 미련 없이 떨어지게.
이거
알았지?
아니 출구가 없는데?
괜찮겠지?
아니 뭐야?
왜?
안녕하세요.
어, 뭐야!
생각보다 넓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림 그린 호랑이 버추얼 이팔이라고 합니다.
백호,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래, 호랑이 도망쳐.
호랑이야?
호랑이래.
근데 저는 예, 일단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외계인이에요.
나는 복식의 마왕이다. 조알이거라.
좋아하는 거요?
아니 조알이라고.
뭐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죄송해요.
어디 못 먹어.
호주에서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이중인격 박쥐인간 벨루크 중에서 루크를 맡고 있는 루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3대 500입니다.
3대 500이래! 함부로 건들면 안 되겠다.
아,
얘는 백호고 얘는 박쥐야.
아,
박쥐는 동물인가?
그리고 여기 세 분들도 말씀 안 해주시고.
아, 계속 쳐다 좀 무섭게 서 계시는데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좀 움직이긴 하는데 말씀 안 그래서 제가 같이 내가 아까 가가지고 옆에 가가지고 말하면 안 되는데 끄덕끄덕 하시더라고요.
움직이기는 하는데.
아,
Twerking 하면은 반응해주지 않을까, 오따야?
Twerking?
어.
Twerking? Twerking? 예, 반대로 해야죠.
Twerking을 우리한테 하면 안 되죠.
아, 그렇죠.
<laughs>
아, 고개를 돌리시는데. <laughs> 고개를 돌리시는데.
야, 왜 그랬냔 것이다.
아,
오, 흉해, 흉해.
시선을 피하는데요. 시선을. 내 엉덩이가 그 정도로 마음에 안 들었나 봐. 아니, 나 좀
마음에 안 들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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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안녕하세요.
이게 누구야?
김하란 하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여기 동물원인데?
단판할까? 단판할까? 오늘은 캠방 안에.
아무래도 하란님.
하란님.
하란이 지금 엄청 우승 유력 후보거든.
아, 저는 V 하나 메모리아 소속의 도박의 신 하란이라고 합니다.
여기 동물원인데?
이야.
동물원이라고?
야, 여기 동물원인데요, 진짜?
얘는 백호, 얘는 박쥐, 얘는 김하란.
김하란도 동물이군요.
박쥐였어? 성주사과가 아니라?
아,
무례한 말입니다.
정주사가 나쁘 맛있겠는데?
도박의 신이시긴 한데 좀 무례하시네요.
아, 원래 실력이 있는 만큼 자만해도 됩니다.
3대 5.
이거 좀 무례한 질문일 수
쫄 필요가 없네.
네.
3대 500인데 한 달 수입은 혹시 500 되시는지?
한 달 수입 500 조금 안 됩니다.
오! 뭐야?
버추얼 백호 더아린이라고 합니다.
아, 예쁘다! 백호! 여기도 백호!
백호가 둘이네요.
둘이네.
백호가 둘이네요.
이 하늘 아래 두 마리의 백호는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이 넓은 하늘에 백호가 두 마리?
그러면 누가
아, 이거 데스매치는 확정이 됐네요. 데스매치.
아, 데스매치 한번 가야 되지 않을까요?
난 여기 백호에게 붙겠어.
좋아요.
뭐야 저거는?
안녕하세요. 저는 V리브 소속 버추얼 라이버 카일 라일리라고 합니다.
내 생각엔 얘가 지금 준우승 후보야.
맞아. 사실 그 카엘 같은 경우는 저 우리 팀이거든? 사실 저희 팀인데 애가 머리가 좀 비상합니다. 좀 이런 쪽으로.
아니야, 그냥 이상해. 머리가 이상해. 비상해.
비상한 게 아니라
이상해, 이상해.
그 록시야 혹시 싫어해 카엘님?
아니 난 다 싫어.
오타 브이리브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아. 아니,
몰라, 모르는 애들이야. 쟤네 누구야 다.
아니, 뭐, 넌 뭐야? 넌 뭔데?
넌 뭐야? 네 얼굴 못생겼다.
뭐야?
빨간 머리, 빨간 머리.
아니 이게 누구야?
와, 김공동, 김공동.
예비 우승 후보 1번 퀀텀입니다.
와, 나 이렇게 우승 후보라고 본인 입으로 말하는 사람 처음 봐.
자, 내가 물어볼게.
근데 여러분들 그 퀀텀 대학원생이면 머리 똑똑한 거 아니야?
똑똑한 편이지. 많이 똑똑하지.
어? 설마
어?
누구야? 이게 누구야?
메르포님이잖아.
나비야, 나비야.
브이리브 오기생 비올더 메르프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너무 그냥
너무
그 종족이라도 한번 얘기해주는 게 어떨까?
종족은 비밀이에요.
비밀에 둘러싸인 미녀? 나쁘지 않아. 혹시 메르포님 여기 어떻게 오셨나요?
뭔가 재밌는 게 있다길래 놀러 왔습니다.
아, 놀러 왔네. 하나가 더 추가됐다.
록시야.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자기 소개나 하라는 것이다. 멍통구리야.
저 작갈비고요. 구석에서 <laughs> 혼자 하고 싶은 방송하고 있었는데 요즘 트위치 예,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달민이 이거 게임 돈 1등 할 수 있어요?
근데 저 양반은 돈이 필요 없는데.
작갈비
뭐야.
작갈비 비켜 저리가. 작갈비 비켜 저리가.
어디로 가는 곳이냐?
네, 중앙에 오셔가지고 자기소개만 해주시면 돼요.
안녕, 나는 따라쟁이 유부입니다. 아임 브이리브 1기생 소속 노바요입니다.
아, 이거 아까 여기 올 때 혹시 그 누구한테 제안 받았어? 여기 막 오라고?
빨간 명함 주면서 여기 오면은 돈 벌 수 있다 했어.
혹시 그 명함에 동그라미 세모 네모 있었나요?
저다.
잘못 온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닌데.
아니 근데 나 방금 본 건데 VDB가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어? 다 죽어버려. 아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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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브이리브 분들끼리 팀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나중에? 아, 담합해가지고.
절대 싫어.
아, 절대 싫어. <laughs> 아, 절대 싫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남매한테 친하냐는 말을.
빈스님.
만두머리다, 만두머리. 만두머리다, 만두머리.
만두머리다.
만두머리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트위치에서 게임 방송하고 있는 까마귀 군주인 빈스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 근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 빈스님. 혹시 왜 위에 킴 3 복이죠?
그것을 알려고 한 사람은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알려고 하지 네.
아, 그래?
잘가!
다 죽었어.
오늘 첫 번째 탈락자가 정해졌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기하네. 뭐야?
안녕하세요. 검은 숲에서 온 악마염소 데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여러분 다 이제 왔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솔직히 난 불안하단 말이지. 우리가 이렇게 많은 인원이 여기 와가지고 솔직히 뭘 하는 건가? 뭐 들은 거 있어요? 뭐 들은 거 있어요? 게임에 대해서?
없어.
게임한다고는 들었는데
들어올 때마다 물어봤지만 없어.
아무도 몰라.
그래? 근데 제가 좀 살짝 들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
뭐야?
내정자도 천해.
아니, 그러니까 아니 여러분 내정자가 아니라 아니 여러분 제발 들어주세요.
그럼?
너무 불쌍해 보여서 알려줬어요. 굉장히 너무 불쌍해 보여서
표정 연기 잘했구나.
그런 것 같긴 하네요.
살짝 들어보니까 이게 우리들끼리 막 뭐 싸우는 거라고 하던데 그런 거라고 들었거든요.
혹시 주먹 다짐인가요?
그럼 저기 3대 500 치는 사람 있는데 저 사람한테 다 지는 거 아니야?
아, 박지포.
그런가?
박지포.
사실 이게 파이트 클립이었나?
더 지니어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뭐야. 뭐야?
여러분은 앞으로 총 12회전의 게임을 하게 될 것이며 한 회전에 한 명씩 탈락합니다.
얘부터.
끝까지 살아남은 단 한 명이 최종 우승자가 됩니다. 게임을 하면서 벌 수 있는 루보코인은 하나당 1,000원의 가치이며 마지막 우승자의 루보코인을 실제 돈으로 교환해드립니다. 루보코인이 100개라면 10만원, 100개 이상이라면 그 이상이 될 것입니다. 루보코인은 게임 전에 모든 플레이어들에게 하나씩 지급되었을 것입니다.
나 1,000원 있다.
루보코인은 게임 안에서 획득할 수 있으며 자신의 루보코인을 이용해 플레이어 간의 협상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루보코인을 많이 보유한다는 것은 게임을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벌써 13,000원 있어 얘들아.
그럼 게임 전체 룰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한 회전의 게임은 메인 매치와 데스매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메인 매치는 모든 플레이어가 참가하며 우승자와 탈락 후보를 정하는 게임입니다. 메인 매치의 우승자 혹은 우승자들은 데스매치를 면제해주는 생명의 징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메인 매치의 최하위자는 본인과 함께 데스매치를 진행할 한 명을 선택해 데스매치에 진출합니다. 데스매치는 최종 탈락자를 결정하는 1대1 게임입니다. 데스매치에서 패배한 플레이어는 최종 탈락자가 될 것입니다. 게임은 어떤 방식으로 풀어나가도 좋습니다. 단, 폭력과 절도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만약 폭력과 절도 혹은 규칙에 위반하는 행위를 한다면 즉시 해당 메인매치의 최하위자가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 1회전 메인매치 룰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1회전 메인매치는 먹이사슬입니다.
와.
13가지의 동물들을 포식자와 피식자의 관계로 이어놓은 먹이사슬이 있습니다. 상위 계급의 동물은 하위 계급의 동물을 공격하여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비뽑기를 통해 이 먹이사슬 중 한 동물이 되어 해당 동물의 승리 조건을 이뤄낼 경우 게임의 우승자가 될 것입니다. 승리 조건은 동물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끝까지 살아남는 것이 승리 조건일 수도 있으며 자신은 죽어도 다른 동물이 살아남는 것이 승리 조건인 동물도 있습니다. 게임 시작 전 단 한 명의 플레이어를 골라 그 플레이어가 어떤 동물인지 엿볼 수 있습니다. 게임은 총 4라운드로 진행되며 라운드가 시작되면 플레이어분들은 강, 하늘, 들, 숲 네 곳 중 한 곳을 정하여 이동합니다.
아, 잘 만들었다.
하지만 모든 동물은 자신의 주 거주 지역에 존재하며 한 라운드를 주 거주 지역이 아닌 곳에 있었다면 다음 라운드에는 반드시 자신의 주 거주 지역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어?
장소 이동이 끝나면 같은 지역에 있는 동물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공격한 상대가 자신보다 낮은 계급일 경우 공격이 성공하고 잡아먹히게 됩니다. 하지만 공격한 동물이 자신과 계급이 같을 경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공격은 상대의 캐릭터를 공격하는 행동으로 이루어지며 공격 상황은 같은 지역에 있는 플레이어들만 알 수 있습니다. 4라운드 종료 시 승리 조건을 충족시켜 승리한 플레이어들과 승리 조건 달성에 실패하여 패배한 플레이어들로 나뉘게 됩니다. 승리한 플레이어들은 모두 생명의 징표를 얻게 되며 상의하에 패배한 플레이어들 중 한 명을 탈락 후보로 결정하게 됩니다. 결정된 탈락 후보는 우승자를 제외한 플레이어들 중 한 명을 선택해 첫 번째 탈락자를 결정지을 데스매치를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1회전 메인매치 우승자에게는 로보코인 한 개를 지급해드리겠습니다.
록시야, 저기야 숲으로 가자.
어? 아니야, 여기 있잖아.
아니야, 숲으로 가야 돼.
왜?
나 믿어. 아, 진짜 숲으로 가야 돼 지금. 나 믿어.
너 믿었는데 너 전판에 사자 아니라며!